언니 가방도 손바닥만한 거 갖고 먹으러 열심히
자, 여러분들 이번에 들리는 절은 청련사인데요. 어, 천, 여기는, 여기 있는 절들은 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사라졌다가 최근에 와서 조금씩 커진 절이에요. 또 없어졌다가 안 생긴 절도 있어요. 오늘 그런 데로 가는 거예요. 김신조 그때 간첩 사건 때 군인들이 다 들어와서 점령을 해요. 그러면서 초소를 세웁니다. 그러면서 절들을 죄다 파괴하면서 점점 천구백칠십팔 년 북한산 인왕산 정화 작업을 시작해요. 박정희가. 그때 거의 다 없어졌어요, 절들은. 그러니까 그 절들은 뭐냐면 구청 있죠. 그 땅이 죄다 이제 먹고 살려니까 절로 바뀌는 거야. 아, 그런 절들이 많이 없어졌고, 지금 이 절들은 뭐냐면 바위 신앙에 기댄 절들이에요. 처음에는 바, 여기 토속신앙, 우리 향풍신앙, 바위 신앙터였는데 절이 알박기를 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 여기는 청련사는 여러분들이 뭐로 하냐면 탑바위를 보시는 겁니다. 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바위, 그 앞에다가 불상이나 탑을 세움으로써 부처님한테 절하게 만드는 거야. 절에서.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거기서 기원을 하시고 뭔가 뭐 이왕 밑져야 본전이니까 돈 내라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합시다.